안녕하세요. 두산 베어스 투수 전창민입니다. 저는 아케소클래스를 이천십팔 년도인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처음 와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왼쪽 복사근에 통증이 많이 있어서 많이 치료를 못하던 도중 원장님을 알게 되었고, 아케소 클래스에 와서 치료를 받은 덕분에 바로 완치가 되었습니다. 여러 번의 관리를 받고서 많이 좋아졌고, 프로에 가서도 꾸준하게 치료를 받고 관리를 받으면서 몸 상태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시합 전날에 허리 통증이 있을 때도 원장님께 찾아와서 치료를 받은 후에 통증이 없어져서 더 좋은 경기의 퍼포먼스를 낼 수 있었고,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원장님에게 치료 관리를 받으면서 좋은 몸 컨디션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계속 해왔던 것처럼 더 열심히 하고 여기서 관리 받으면서 많이 좋아졌습니다. 감사합니다.